이 영상은 국가검진 수검자분들이 쉽고 정확하게 모바일 문진표를 작성하도록 돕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국가검진 모바일 문진표는 카카오톡을 통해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알림톡의 맨 아래에 있는 확인하기 버튼을 누르면 모바일 문진이 시작됩니다. 문진표 작성을 위해서는 먼저 본인 인증이 필요한데요. 화살표로 표시된 부분을 손가락으로 터치하세요. 본인 인증란에 본인의 생년월일 6자리를 입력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문진표 작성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문진표의 종류에는 일반 건강검진, 암검진, 성, 연령별 추가 문진표가 있습니다. 필수 문진을 작성하지 않을 경우 다음 문진 화면으로 이동하지 않으니 유의 바랍니다. 그럼 문진표를 작성해 볼까요? 일반 검진 문진표 화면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진행 상황을 알 수 있도록 표시되어 있으니 확인해 주세요. 각 문진표 항목의 답변을 선택하면 항목에 따라 자동으로 다음 질문으로 화면이 이동하는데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손가락을 이용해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다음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항목의 답변을 완료하셨다면 화면 오른쪽 하단에 있는 다음 버튼을 눌러 다음 문진 화면으로 이동하세요. 새로운 문진표 화면이 뜨면 해당 답변 내용을 터치한 후 다음 버튼을 눌러 문진을 진행합니다. 문진표를 작성하다 보면 오른쪽에 선택이라는 버튼이 보이는데요. 선택 버튼을 누르면 화면 아랫부분에 답변을 선택할 수 있는 화면이 발생합니다. 손가락을 이용해 화면을 위아래로 터치해서 원하는 답변을 선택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만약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서 답변 내용을 수정하고 싶으시면 화면 왼쪽 하단에 있는 이전 버튼을 눌러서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서 답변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질문지에 해당하지 않는 답변을 원하실 경우 안함 항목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답변을 선택하신 후에는 오른쪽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눌러서 다음 문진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문진표 중에 답변을 직접 작성해야 하는 질문이 나오는데요. 답변을 작성하는 부분을 터치하신 후 질문에 대한 답변을 직접 적으시기 바랍니다. 모든 항목의 문진표를 빠짐없이 작성하셨나요? 모든 문진표의 작성이 끝나면 이렇게 문진 완료 알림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완료 버튼을 누르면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글씨가 적힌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것으로 문진표 작성이 완료되었습니다.